네, 갓솔저 말씀충만, 예, 어, 윤영국입니다. 그 오늘은 그 사도행전 어, 십이 장 이렇게 어, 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다음부터 십삼 장부터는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의 어떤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되는 어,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예루살렘 교회의 어떤 이야기, 예, 그런 이야기가 이제 전반으로 십이 장이 끝나는 그런 시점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사도행전 어떤 십이 장에 이렇게 보면 이제 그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가 흥왕을 했고, 그, 그리고 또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의 박해로 인해서 교회가 흩어졌고, 그러면서 여기저기에 복음이 전해지고 이렇게 있었고, 그러는 중에 뭐예요? 이제 안디옥 교회, 저 위쪽에 있는 안디옥 교회가 또 세워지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아주 든든하게 어떤 세워져 가는 이 상황 속에 꼭 이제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 가운데 이 하나님의 대적인 악한 마귀가 또, 예, 역사 이렇게, 어, 하는, 어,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 일어나지 않아야 될 사건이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교회가 아주 그냥, 어, 계속 성장하고 있는 시대의 시점에 일어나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은 이 야고보, 예, 사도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어떤 투옥 이야기 이렇게, 어, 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이렇게 부흥되어져 가는 거죠. 교회가 아주 그냥, 어, 어, 한, 폭발적으로 이렇게 커져가는 어떤 단계에 있는, 그래서 예루살렘과 또 유대와 또 안디옥까지 교회가 커져가는 어떤 이 상황에 누가 딱 등장합니까? 그래서 성경에는 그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어디겠습니까? 교회가 이렇게 흥왕해져 가는 그 때가 이렇게, 어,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그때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 해하려고 하여. 그래서 헤롯왕인데 여기서 이 헤롯왕은 또 여러 있습니다. 헤롯, 그 중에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예요. 이 사도 야고보를 죽인 사람은 아그립바 이렇게 일 세입니다. 그래서 에이디 삼십칠 년에서 사십사 년까지 다스린, 어, 헤롯 왕이었고요. 그래서 헤롯 아그립바 왕이 이제 교회를 좀 해치려고 한 건데, 그래서 누구죠? 예, 사도 야고보를 먼저 칼로 죽이죠. 음, 사도 야고보, 이렇게, 어, 이렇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 거기에 야고보.
사도 중에는 알, 어, 야고보가 두 명이죠. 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이렇게 어, 있었죠. 그 중에 사도 여기서 야고보는 예, 요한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또 누구를 또 이렇게 잡아 넣습니까? 예, 베드로를 이렇게 잡아 이렇게 어, 넣습니다. 그 기간, 그때는 이제 그 유월절 기간이라 그랬고요. 무교절 기간, 유월절 기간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베드로도 이렇게 투옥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를 살해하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도 잡아서 결국 왜 에, 뭐죠? 어, 어, 베드로까지 잡았겠습니까? 아마도 이제 예? 야고보를 살해한 것처럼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순교한 거죠. 야고보를 어, 뭐죠? 이렇게 죽인 것처럼 이제 베드로도 죽이려고 감옥에 넣었을 확률이 이렇게 높죠. 그래서 이제 유월절 기간이 끝나기를 좀 기다리고 이렇게 있는 것이고, 그래서 감옥에 태워놓고 도망가지 못하게 군인도 네 명씩 그리고 네 패, 네 짝으로 해서 열여섯 명 이렇게 지키고, 그리고 또 감옥 안에는 또 베드로의 양쪽에 또 군인 두 명을 세워놓고 그 사이에 베드로가 있고, 베드로는, 베드로는 또 쇠고랑이 두, 어, 두 쇠고랑이를 또 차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문 밖에는 또 파수꾼이 있고, 베드로가 전혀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 이렇게 인 거죠. 그런데 무슨 또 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베드로가 이 투옥된 이후에 뭐예요? 교회가 간절히 예, 기도했다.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겠죠. 교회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하여서는 이 교회에 기도회가 있어야 되겠죠. 이 교회의 기도. 그래서 교회에 또 베드로가 투옥됐는데도 교회가 어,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알겠습니까? 교회에 어려움이 있는데 교회가 기도를 안 하면 이렇게 안 되겠죠. 하나님께 의탁을 해야죠. 그래서 베드로가 사도 야고보도 죽고 베드로가 투옥된 상황에서 교회는 간절히 기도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역사합니까? 예, 주의 천사를 이렇게 보내가지고 그 촘촘한데 어? 정말 이렇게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뭐죠? 예, 베드로의 예, 착고를 풀고 신발과 허리띠를 띠고 어, 겉옷을 입게 하고 그 정말 그것을 빠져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파수꾼 첫 번째, 두 번째 지나지고 쭉 나와서 또 그 이제 밖으로 나오는 쇠문까지 또 열, 쇠문도 뭐 자동으로 열린, 열렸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서 한, 한 거리 지나서 이제 천사는 떠나고, 이제 베드로가 그때야 정신 차리고 이게 생신가 환상인가 했더니 어 이거 실제로 주님께서 주의 천사를 보내가지고 나를 구해낸 거구나. 어, 이 헤롯 왕과 이 유대인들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했구나라는 깨닫고, 이제 베드로가 얼른 어디로 갑니까? 예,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이제 마리아인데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집에 이렇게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죠. 마가하고 요한은 이름이 똑같죠. 마가 요한, 마가복음을 쓴 마가고요. 그런데 마가는 이제 로마, 로마식 이름이고 여기는 이제 유대식 이름인 거죠. 유대식 이름의 요한이 마가라 요한. 그래서 이제 마가라 요한. 그래서 이제 마가라 요한의 어머니의 어떤 집에 들어가서 문을 탁 두드리는데, 어, 뭐죠? 누구, 어, 누구세요? 했겠죠. 안에서. 그러니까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어, 누구세요? 하니까 뭐죠? 어, 베드로가 어, 나다고 빨리 문 열어라고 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베드로 음성이고 아주 뭐 놀라운 일이 난 거예요. 어떻게 베드로가 대답을 해? 그래서 놀래가지고 안에 가서 이제 베드로가 왔, 가 왔다고, 응? 베드로라고 이렇게 뭔 소리냐고 해서 이제 문을 열어보니까 실제로 베드로가 이렇게 왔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가 주님께서 어떻게 나를 풀어줬는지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베드로는 빨리 떠나야죠. 왜냐하면 거기 있다가는 그 다음날 그 군인들이 깨어나면 그 상황이 파악이 되면 또 잡으러 올 거 아닙니까? 잡으려고 하니까 베드로는 거기를 빨리 어, 형제들한테 예, 안부를 전하라 그러고 상황을 설명하라 그러고 얼른 떠남, 어, 떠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면 뭐죠? 예, 놀라운 일을 이렇게 일으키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이렇게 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헤롯 왕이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그 다음날 난리 났겠죠. 갑자기 막 군인들 보니까 베드로 없어졌고, 그래서 저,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다고 이렇게 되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헤롯 왕은 뭐죠? 이제 가이사랴. 여기서 이제 예루살렘이죠. 이거 지중해 뭐죠? 예, 바다고 여기 예루살렘이 있고, 예루살렘에서 이제 가이사랴 이쪽 해변 쪽으로 가는 거죠. 한 백 킬로미터, 백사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것이, 북서쪽으로 떨어진 것이고, 여기에 이제 어, 두로와 시돈이 이렇게 두 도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뭐 시로 갔는지 가이사랴 쪽으로 이렇게 갔습니다. 가이사랴에 가서 뭐죠? 예, 여기 두로와 시돈 사람하고 사이가 좋지 않다고 그랬어요. 사이가 좋지 않다고 어, 설명을 이렇게 했습니다. 많이 노여워하고, 헤롯 왕이 노여워하고 있었다. 왜냐하면 그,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뭔가 이렇게 다툼이 있었나 봐요. 별로 이렇게, 예, 근데 이제 화목을 시도한 거죠. 화목을 두로와 시돈 사람이 시도하는 과정에, 음, 나오고, 또 뭐죠, 그들이 막 와 정말 헤롯이 연설할 때 신의 소리라고 그러고, 그런데 뭐죠? 하나님께서 뭐죠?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 천사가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뭐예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아서 결국 헤롯도 뭐요? 예, 죽게 이렇게 어, 됩니다. 어, 뭐죠? 이 저기를 죽였던 사도 요한을 죽였던 헤롯이 이제 또 예, 하나님께 예, 예, 뭐죠? 예, 주님께 어, 어, 예, 죽임을 이렇게 당하는 거죠. 그것은 뭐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뭐 하나님의 말씀은 뭐죠? 예, 흥왕하여 지어져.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또 이 교회의 어떤 부흥은 계속되는 어, 것이죠. 음, 교회의 부흥은 계속되는 것이고, 음. 예, 이거 그렇게 돼야죠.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맨 마지막에 예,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마가 요한과 함께 뭐죠? 예, 저기 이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갔겠죠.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갔다 이런 이야기, 안디옥으로 돌아갔다, 내려갔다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어떤 십이 장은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제 전도 여행을 십삼 장부터 시작하기 전에 뭐죠? 예루살렘에 한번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사건. 그 사이에 뭐죠? 이 뭐죠? 이 교회가 부흥한 이 과정 속에 이 순교의 사건, 야고보의 순교의 사건, 베드로도 또 순교 당할 뻔 했는데 주의, 주님께서 살려낸 사건, 이 어떤 이 위기를 모면한 사건, 이렇게 알 수, 이것을 볼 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부흥하는 그곳에 또 악한 마귀가 역사하고 교회의 부흥을 막고 또 어려움을 처하게 되는 것이 이렇게 현실이고, 지금도 선교 현장에서 들려오는 어떤 소리들, 최근에도 이 터키에서 일어났던 이 선교사님의 어떤 소식들, 뭐죠? 교회가 부흥해가는 그 일에 이런 것들이 있다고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늘 염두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뭐요? 예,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되는 줄로 이렇게 어, 믿습니다. 왜요? 이, 이 월드 미션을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어, 세상이 이, 이 죽음조차도 이 세계 선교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어, 그것은 이루어져야 될 미션이고 또 주님이 또 이룰 것이고 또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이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어려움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 결론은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지고 교회가 또 흥왕, 어, 부흥될 줄로 이렇게 어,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또 이렇게 기억하고 기억하게 되길 이렇게 바랍니다.